클로즈업으로 이제 제대로 이제 그 춤선이랑 표정이랑 그 땀 흘리는 그 모습까지 그 삼박자가 <laughs> 약간 섹시의 약간 최절정.
네.
그러니까요.
그래서 이번에 히어로 봤을 때 그 스웩 보셨어요? 그 바운스?
응, 응.
그거 연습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.
그러니까 많이 움직이지 않는데 섹시한 거.
너무 섹시했어요.
그러니까 그 웨이브를
이 언니들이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죄송합니다. 저희 제작진 다 여성입니다.
그 저는 그 임영웅 씨 웨이브 그 트로트 뭐죠?
사랑해요 그대를? 희도일급 사랑해요 그대를인 것 같은데요.
사랑해요.
그대를.
그런 것 같아요.
그건가?
예.
네.
옆으로 이렇게 웨이브 하면서 옆으로 가는 거.
맞아요.
네, 버스킹 할 때 했던 거 사랑해요 그대를.
이렇게, 이렇게.
옆으로 가는 거.
손 이렇게.
손 이렇게 해가지고 가는 거.
예. <laughs>
그러니까 그 임영웅 씨는 아주 뭐라고 해야 되죠? 웨이브를 거칠게 안 해요.
살랑살.
부드럽게, 살랑살랑, 아주 작은 움직임으로.
예.
근데 섹시해요.
절제된 춤 사이라고.
콘서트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멀리서 보니까 근데 이제 클로즈업으로 이제 제대로 이제 그 춤선이랑 표정이랑 그 땀 흘리는 그 모습까지 그 삼박자가 <laughs> 약간 섹시의 약간 최절정.
잘 안 보이죠. 예.
그러니까요.
저희 그 12살 딸은 심플한 춤이라고 그랬어요. 심플하게 추는데 잘 춘다. 그래서 제가 백댄서보다 잘 추는 것 같은데?
그럼
제가 그랬더니 심플하게 되게 잘 춘다 엄마. <laughs> 그래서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심플해, 맞아.
예. 섹시함 얘기하니까 사복 착장이 이번에 그 미모 얘기를 사실 안 하고 싶은데 그거 말고도 할 얘기가 많으니까 의상 때문에 되게 얘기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. 저는 여전히 그 까만색 가디건을 앞으로도 보고 뒤로도 보여주잖아요. 저게 저렇게 멋있을 옷인가? 그러니까 이게 핏이라도 그 가디건 니트가 뭐 좀 특별한 핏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아무 데서나 살 수 있을 것 같은 거였는데 목걸이 4개랑 저걸 입고 저 구두를 신었다고 저럴 일인가?
심플했어. 응.
아니, 그냥 한마디로 옷걸이가 좋은 거죠.
옷걸이가, 그쵸. 제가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, 지금. 예.
그렇죠.
제가 오늘 왜 이 옷 꺼내 입었냐면, 그 TV 영상을 보니까, 후드티를 너무 멋있는 거예요. 청바지에다 흰 운동화를 신었는데, 후드티 입은 임영웅 씨가 너무 멋있어 보여서 제가 또 꺼내서 입었잖아요. 또 이거 입으니까 콘서트 가고 싶은 거 있죠.
잘 어울려요. 네.
근데 사실 까만색 입으면 저 아마 지금은 얼굴만 동동 나올 텐데, 그래도 제가, 이거 꺼내 입으면서 무슨 생각했냐면, 큰 TV에다가 응원봉 들고 한 세네 명이 같이 보면 너무 재밌겠다.
진짜 재밌어. 콘서트, 그야말로 또 콘서트죠.
그쵸. 그래서 이 절찬리에 상영 중 그러면서 다 같이 모여서 한번 같이 보면 또 안 보였던 게 같이 얘기하면서 보시면 더 잘 보일 것 같아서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저희 딸이 저한테 엄마 응원봉을 한 개만 하지 말고 두 개를 <laughs> 들고 하면 어때? 이게 이응잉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니까 두 개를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. 그래서 팔이 좀 아플 것 같아. 제가 이제 이렇게 웃으면서 농담을 했었는데 진짜 압권은 그 까만데 그 수많은 응원봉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모습은 언제 봐도 장관인 것 같아요. 진짜. 그 위에 고척돔의 하늘석에 앉아 계신 분들까지, 게다가 중간에는 이게 테이블 있는 석이어서 응원봉이 이렇게 보이는 모습이 너무 멋있었고, 저는 단체샷을 한 번밖에 못 찍었거든요. 콘서트 갔을 때. 이게 마지막 날 하니까 고향 때 저는 단체샷을 찍었어요. 근데 이번에 그 고척 스카이돔 마지막 콘서트 때, 아, 저렇게 세 번 찍는구나. 거기 안 가보신 분은 단체샷을 어떻게 찍는지 모르니까, 아, 저렇게 해서 세 번 찍는구나. 김치 한 번, 하트 한 번, 건행 한 번. 그런 것도 디테일로 보니까 참 재밌었어요.
아, 그 춤 얘기 아까 하셨잖아요.
네.
After LIKE가 안 나온 게 저 진짜 너무 아쉬웠어요.
데스파시토도 못 보고.
음.
영광이도 못 보고.
영광이도.
영광이 엄마는 왔는데 그날 티빙 앞에 보면 영광이 엄마 왔다 써 있잖아요.
어.
근데 영광이 엄마는 오셨는데 영상에는 임영광 씨 등장이 없어서 어떤 분이 댓글로 저희 독자분이 영광이는 군인이라 화면에 나오면 안 돼가지고 아마 편집됐을 거다. 또 한 분은 저작권 때문에 그럴 거다. 또 어떤 분들은 이제 CGV에서 영상 공개하잖아요. 아마 그때 들어가지 않겠냐 얘기들이 있었는데, 아, 진짜 재밌었는데 임영광, 그쵸?
After LIKE도 이제 저희도 또 그때 부산에서 멀리서 봤기 때문에 그 눈빛과 동작이 그러니까 상상이 왜 되잖아요. 그래서 그 상상된 모습을 화면으로 구현된 걸 보고 싶었는데 그게 너무 아쉬웠어요.
아쉽죠? 그 잔망미가요, 약간 이제 하늘을 뚫는 것 같아요. 이번에 콘서트 때 애드립 하면서 얘기하는 거 보니까 잔망미가 진짜, 아, 어떻게 저렇게까지 선을 잘 유지하면서 너무 건방져 보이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신 관객들하고 잘 소통을 하면서 모든 사람을 즐겁게 할 수 있을까. 저도 방송하지만 이 선 안 넘는 게 진짜 어려워요. 그러니까 조금만 업되면 그냥 너무 지나쳐서 보는 사람이 불편하게 되는데 그런 게 없이 선을 잘 넘는 게 행사장, 노래교실 다니면서 다년간 습득된 잘 훈련된 모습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리고 트로트 메들리가 이번에 사랑해요 그대를, 사랑해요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따라 따라가 들어갔잖아요. 그러니까 본인이 미스터 트롯에 나오기 전에 그 곡들이 추가가 돼서 이렇게 팬들이 듣고 싶다고 한 것도 있었고, 그리고 이번에 그런 트로트 메들리가 중간에 있어서 흥을 끌어올리는 데는 진짜 최고였던 것 같아요.
아, 따라 따라. 음, 음. 그 트로트 메들리 할 때 하얀 옷을 입었잖아요.
네.
아우, 저 옆에 계신 우리 영시 언니가 그 언니는 하얀 옷이 너무 좋다고 좋다고. <laughs> 네.
그 의견이 갈려요. 저는 검정색 스타일이 좋은데, 근데 또 흰색이 이쁜 사람은 또 흰색이 너무 약간
저도요.
어떤 분이 귀공자라고 쓰셨는데 그걸 이번에 진짜 체감하겠더라고요. 약간 귀공자 느낌이 나요. 흰색을 입고. 그 흰색을 또 좋아하시는 분 또 흰색을 또 선호하시고.
네. 네.
블랙은 좀 섹시하고.
그쵸? 섹시한 걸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.
선글라스 썼을 때 그 옆모습이 너무 멋있었어요.
선글라스. 지금 우리 20대 PD는 그 선글라스하고 청바지 때문에 이게 또 포인트가 다른 게 저는 약간 단정한 느낌이 좋은데 약간 야성미 있는 상남자 느낌을 좋아하셔가지고 그 선글라스 레이밴인 것 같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그리고 그 마지막에 이제 무대를 한 바퀴 또 이제 돌잖아요.
네.
그 팬분들 한 번씩 이렇게 눈 마주치려고 하는 그 달달한 눈빛에서 약간 또 마음이 녹더라고요.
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. 플래카드, 저는 맨 마지막에 인생 찬가가 삐지를 쫙 깔리면서 돌아주면서 플래카드 다 들어보세요. 내가 못 본 게 있으면 안 되잖아요. 애써서 만들어 오셨는데 제가 못 보면 안 되잖아요. 그거 하는데 약간 눈물 날 것 같은 거예요. 아니 저렇게까지 한다고? 저렇게까지 마음을 다해준다고? 이런 모습이었고, 앵콜곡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랑 히어로였잖아요. 근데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불러주는데 눈물 난다 그랬잖아요, 임영웅 씨가. 그러니까 또 보신 분 나도 눈물 나는데? <laughs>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그거를 듣고 어떤 저희 독자분이 좀 길게 해외 방송을, 그러니까 해외 공연을 할 것 같아요. 왠지 조금 길게 떨어져 있어야 되니까 팬들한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이런 느낌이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같이 호흡을 하니까 이 감정이 미묘한 것도 사실인지 아닌지는 임영웅 씨한테 직접 물어봐야 되지만 그런 걸 팬들이 느끼는구나 해서 제가 좀 놀랐고, 방송할 것 같죠, 이제.
그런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자신감이 생겼다고 했잖아요.
자신감이 생겨서 이제 방송에 나가도 될 것 같다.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하지만 초심을 잃지 않겠다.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. 근데 이제 임영웅 씨가 이제 국내 콘서트도 만약에 당분간 안 하고 만약에 해외 또 콘서트 하고 그럼 너무 보고 싶을 것 같아요. 완전. 그러니까 너무 보고 싶을 것 같아서 방송에 정말 너무 소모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정말 보고 싶으니까 정말 한두 번은 좀 나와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생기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
그 선구안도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, 그래서 워낙 선구안이 좋아서 제가 볼 때는 우리가 봤을 때, 아, 정말 잘 나왔다. 이런 프로그램이 나오지 않을까.
그럴 것 같아요.
예, 예.
그냥 뭐 예능인으로 막 소모되고 요런 거 말고 임영웅 씨가 그걸 또 되게 잘 골라가지고 역시 임영웅이다.
네, 네. 음, 음.
요런 느낌을 받을 수 있게끔 지금 아마 뭐 좀 그러지 않을까.
왜냐하면 지금은 그 임영웅 씨는 연예인 중에서 약간 이 클래스가 달라져 있잖아요.
약간 비욘드잖아요, 거의.
네.
연예인의 연예인이 된 거잖아요.
그렇죠. 네.
이제 임영웅 씨는 연예인이 보고 싶어하는 연예인.
네.
그렇기 때문에 그런 클래스가 있는 방송에 이제 좀 나와서 팬들의 그 갈증을 좀 해소해주지 않을까.
아니면은 임영웅 씨를 받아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새로 만들거나.
새로 만들 수도 있고.
만들겠죠.
음, 음.
그래서 저는 새로 만들 거라고 예상이 들었고, 하나는 최근에 이효리 씨가 캐나다에 왜 그 입양간 강아지들 만나러 가는 프로그램 있잖아요. 그것처럼 그게 사실은 이효리 씨의 특성을 반영한 이효리 씨만을 위해 제작됐는데, 심지어 시즌제라서 촬영을 다 끝나고 나면 서서히 이제 그 방송이 이제 그 순서대로 방송이 되니까 사실 연예인 입장에서 그렇게 소모적이진 않죠. 매주 하는 방송들보다 그런 스타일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봤는데, 제 경험상 항상 제 예상은 빗나가더라고요. 상상 이상을 <laughs> 항상 하니까.